안녕하십니까. 한국투표근학회 조현호 박사입니다. 저는 지난 몇 년의 연구로 투표근과 관련하여 획기적인 이론을 발견했습니다. 허리 디스크를 앓고 있던 저는 투표와 관련돼 있는 손가락의 지절골관, 횡행결장, 제7경추 돌기와 같은 투표에 필요한 근육을 집중적으로 단련했습니다. 그 결과 저는 모든 질병이 완치가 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투표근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부러 찍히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?
찍지 마, 찍지 마. 씨발, 승질이 뻗쳐서.
란데난도 야바리 란데난데 아로마라바리 란데난데 아로마라바리 란데난디 란데난디 란딘 란딘 딘.